어, 자기를 보고 얘기하면 내 초점이 어때?
어, 괜찮아. 자연스러워.
아, 그래?
어.
그럼 뭐,
멋있는데, 자기야. 영화의 한 장면 같아.
어, 그럼 뭐 일상이니까.
역시. 배는 안 고파?
배고파.
배고프지?
어.
낭만 아빠, 리틀 민우, 리틀 민우를 기, 기대해주세요.
자기는 어때?
나?
어.
남자 무념무상? 그러니까 생각을 비우기로 했어.
근데 잘 이겨내고 아기가 딱 태어났어.
어,
그럼 뭔가 궁금하지?
어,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어.
그 기도를.
서러워. 낭만아. 아이고, 서러워요.
자기 입막음 당했네?
결국 제왕 엔딩입니다. 리틀 민우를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하, 너무 뭐랄까 마음이
좋아요?
어, 마음이 너무 음, 뭐라 해야 되지?
아, 자기 따뜻하다.
나 잡고 있어, 자기.
자연분만 했으면 벌써 뭐 먹었을 텐데.
그러니까 배고프지?
모든 엄마는 위대하다. 자기야, 나 어때?
엄청 잘 움직여, 자기야.
진짜?
응.
이렇게 다리 드는 것까지 하면 좋다는데 이건 좀 무리인 것 같아.
진짜 뭐라고 해야 되냐, 이거. <laughs> 브이로그.
보톡스 맞은 것 같아, 얼굴. 응.
네.
조금씩 마셔야 될 것 같아, 뭔가.
그래, 그래. 음, 먹고 싶으면 또 얘기해.
맛있다. 사막의 오아시스 같아.
오아시스? 원장님이 막 열려오니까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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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것처럼.
아니, 너무, 아니, 이거를 그냥 촥 뿌드시는데, 그냥, 이게 맞나?
너무 아프지? 에휴, 아프지?
장기가 갑자기,
응.
갑자기 제자리를 막 찾아가는 느낌? 근데 아직 제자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?
같은 느낌? 가는 느낌?
음,
아니 근데 소변줄을 오후에 풀는다 그러면 자기가 걸어서 화장실 가야 되는 건데 괜찮겠어?
음, 자기가 있어야 돼.
아, 내가 있는데 음, 부축받아도 움직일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근데 음, 해야 되니까 불러주겠지.
그렇게 해야지 된대, 회복이. 응. 뭘 열심히 드세요. 잘 먹어. 잘 먹어.
먹기 싫어 보이는데?
입 주변에 갖다 댔을 때 안 빨려 그래?
싫어한다, 싫어한다.
싫어해?
응. 입맛은 다시는데 빨지를 않네. 자기야, 다 먹으면 안 돼. 절반 정도만 먹여야 돼. 사십에서.
응. 먹다 자는디? 아, 드셔보세요. 잔다.
<laughs> 얼마나 먹었어? 절반?
응, 아니.
십밖에 안 먹었네.
응. 먹어볼게요? 안 먹을게요?
그래도 자기가 나오니까 잘 입에 빤다. 응, 소변 많이 봤네.
어쩜 이렇게 얌전할까?
근데 얌전한데 어, 힘이 너무 좋아.
맞아.
어, 진짜 얌전하다 너. 응?
아까는 탯줄 가리고 있었어?
음, 좀 가리고 있었어. 근데 이게 좀 큰데 기저귀가.
너무 귀여워.
이게 좀 커서 조금 공간이 있다.
응. 자기씨 너무 귀엽죠?
너무 귀엽거든? 무서워. 긴장돼.
유안아.
괜찮아. 간장을 따로 주셔가지고 간이 어떨지 모르겠네. 미음 치고는 굵은데? 어때?
너무 맛있어.
싱거우면 얘기해. 밑에까지 다 먹어봐.
아, 너무 맛있는데? 오늘은 약간 진짜 일반식처럼 나왔네.
아,
출산 삼 일차.
그래도 일반 병원밥보단 잘 나오는 편이다. 출생신고서가 제출되었습니다. 신유한.
유안이. 유안아 반가워. 넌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야.
<laughs>
조리원으로 갑니다. 안녕하세요, 유한이에요. 유한아, 유한아.
응.
아니.
오늘 조리원 마지막 날이어서 서영이랑 마지막 어, 데이트.
양꼬치 데이트.
<laughs> 양꼬치, 맛있는 양꼬치 먹으러 갑니다.
언제 이렇게 둘이 나올 수.
또 다시 먹을 수 있을지 몰라.
맞아. 맛있게 먹자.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?
자기가 골라요?
제가요?
어.
오빠 또 곳에 쌓였다.
그니까.
<laughs>
그래도 세차 한번 했더니 깔끔해.
그러게, 다시 더러워지진 않네.
어. 그래도.
와, 눈모자 썼어, 차가.
<laughs> 너무 예쁘지?
눈모자. 응. 고맙습니다.
음. 그만 맛이 날진 모르겠다. 어? 부서졌는데? 조금 더 커야 돼. 맛있게.
그땐 또 다를 거야.
맛있게 양꼬치를 먹고, 이쪽은 차 온다, 빨리.
응.
맛있게 양꼬치를 먹고 안전히 무사히 이 눈길을 뚫고 조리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
진짜. 좋아요. 집에 가자.
애기를 태우니까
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얼굴, 반짝이는 별을 모아 그리는 그런 사람, 좁다란 길 향기를 채우는 가로등빛 물든 진달래꽃, 이 향기를 그와 함께 맡으며 참 좋겠네.
아니, 장난감이나 줘가지고.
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,
갑자기, 갑자기 감,
홍준표 아니야? 홍준표랑 닮았어.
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
갑자기 감금됐어.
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
유난히는 생후 일 일부터 tummy time을 했어.
어? 아, 캥거루 키웠대?
그 길을 차갑게 감싸고
얘 완전히 엎드리는 거. 오, 잘한다. 하나 들어봐.
생생하게 생각나는 그때
들기 들어보자.
으차.
안타까운 빛나던 시절 뒤로 하고 가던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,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따뜻한 손 그리고 그 감촉, 내가 쏙 들어 앉아있던 그 눈동자, 그 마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사랑을 주던 그가 보고 싶어 지네.
헤이, 케이 아빠 봐봐. 우이, 우이, 반가워. 아이, 반가워. 아이, 반가워.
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
아빠 멱살 잡으면 어떡해, 유나.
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오늘도 산책을 하네. 오늘도 산책을 하네.